안녕하세요. 임태바리 피싱TV 임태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의 임태바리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곳에 왔습니다. 어디냐고요? 안 보구나. 자, 바로 삼길포항에 왔습니다. 여기는 삼길포항 대호방조제고요.
방조제 한번 보여줄게요.
네, 제가 먹을 떡볶이도 싸왔고요. 그리고 뭐 조과는 기대는 안 해요, 삼길포항은. 그래도 바람 쐬러.
오늘 미끼는요?
오늘 미끼는 우럭을 잡아볼까 해요. 아마도. 그래서 오징어, 그리고 하나는 청개비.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을 했습니다. 우와, oh my god. 여러분, 당진 쪽 포인트 아니에요. 맛있는 떡볶이 드시고 있습니다. 뜨거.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낚시 오면 테이블 같은 거 하나 챙겨두세요. 먹기가 좀 불편하네요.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오, 이 정도만 뜯어도 되겠죠? 오는데 불편하네. 자, 한번 먹겠습니다. 우와, 이런 쫄깃쫄깃해 보이죠? 제 소울푸드거든요.
야, 아직도 먹냐?
아닌 걸 식어가지고 떡.
아닌 것 같은데? 뭐지? 뭐지? 두 개가 너무 시원해. 뭔지 모르겠어.
랜드서퍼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뭐야? 두 개 동시에 오는 거 아니겠지? 계속 잔챙이들 입질하는 것 같거든요? 잔챙이를 한번 봐. 아니, 뭐야 도대체. 아니. 어이가 없네. 여러분들 아마도 두 개 다 동시에 입질 온 것 같습니다. 일단 가장 입질 뭐 세면 이제 시술도 채 드랙이 풀릴 정도로 쳤는데 뭐. 있다. 이거 묵직하다 확실히. 네, 묵직합니다. 묵직합니다. 추가 커서 그런 것 같아. 아, 있나?
가면 빨리 가면 돼, 빨리 여기 걸려.
아, 수박을 힘들겠어.
없어.
슈 몇 호야? 근데 <laughs> 안 돼. 내려와. 내려와. 근데 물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실 제대로 이쪽 감고 탁 치셨습니다. 이거 몇 호지? 25호면 없는 것 같은데? 아, 어깨 아파. 릴링 너무 많이 했어. 아. 으아, 나는 낚시꾼이야. 아, 우와, 잠깐만. 우와. 묵직하다니? 추가 묵직했다고 합니다.
뭐 미끼는 다 따여있는 것 같은데? 봐봐.
이게 크게 한번 들어와요. 제발. 맛있겠네. 없는 것 같아.
뭐 하십니까?
오케이. 배터리 온도 적당합니다. 자, 말려보겠습니다. 제 검지 손가락보다 살짝 큰 망둥어가 계속 올라와줬고, 그래도 손맛, 마리수 이런 거라고는 약간 힐링하러 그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꼭 낚시 포인트 와서 낚시하시고 꼭 쓰레기 챙겨가시고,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또다시 늘고 있는데 여러분들 낚시할 때는 꼭 마스크 쓰시고 안 마스크 연락하자. 그럼 인터뷰하겠습니다. 그럼.